마침 어제가 부부의 날이었어요. 여러분, 부부의 날이 있는 거 아십니까? 5월 21일이 부부의 날입니다. 이것은 2007년도에 세워진 법정 기념일입니다. 왜 5월 21일일까? 5월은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5월 1일태고 21일이 무슨 뜻일까요? 둘이 하나가 되라 라는 의미에서 21일입니다. 그래서 5월 21일이 부부의 날로 2007년부터 법정 기념일로 정해서 지금까지 왔죠. 부부의 날을 맞이해서 의미 있는 통계 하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두 개의 선이 있어요. 위에는 33, 30, 26 맞나요? 이렇게 쭉 써 있는데 밑에가 연도예요. 2011년도에 위에 그 주황색은 결혼한 건수입니다. 여러분, 저거 보면서 무슨 게 느껴져요? 결혼은 점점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고 있는데 이혼 건수는 줄어들지 않는다. 다음 표를 보시면요. 혼인 건수 대비 이혼 건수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작년에 2021년에 전체 한 해 동안 혼인한 건수와 한 해 동안 이혼한 건수를 딱 대비를 해보니까 19만 건이 결혼했는데 10만 건이 이혼을 했다. 그게 퍼센테이지가 53%라는 거예요. 물론 뭐 결혼은 그 전에 했겠지만 어쨌든 그 한 해에 이혼한 사람과 결혼한 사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혼을 하고 있더라. 그 다음 표 하나 보여주시면요. 자, 그러면 사람들이 언제 이혼을 하는가 봤더니 파란색 보시면 파란색은 2011년 10년 전 통계입니다. 제일 밑에 0에서 4년 신혼부부예요. 결혼하자마자 4년 이내에 이혼하는 사람들이 27%예요. 100쌍 중에 27. 그러니까 4분의 1 정도가 신혼부부 때 헤어진다는 거예요. 살면 살수록 점점 점점 비율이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30년 이상 살면 뭘 또 이혼 하나 귀찮게 그냥 살지. 2011년도에는 그게 7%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10년 후에 저 그래프를 보세요. 주황색 그래프. 엄청난 변화가 하나 있어요. 뭐예요? 맨 위에가 그래프가 18%. 자, 이게 무슨 거예요? 여러분, 0년에서 4년, 결혼하자마자 4년 이내에 헤어지는 퍼센테이지가 19%예요. 점점 점점 줄죠? 그죠? 살면서 웬만하면 참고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30년 이후 살았던 분들의 이혼 퍼센테이지가 어떻게 돼요?
18%. 이걸 뭐라 그래요? 황혼이혼이라 그러죠. 황혼이혼이 거의 2배 이상 10년 만에 2011년도 통계와 2021년 통계가 완전히 확연하게 틀립니다. 이제는 안 참고 사는 거예요. 30년 살면 대충 나이가 대충 30살 뭐 안팎에 결혼을 하셨잖아요. 30년 살면 60 넘는 나이 딱 은퇴하고 나서 헤어질, <laughs> 통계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표 하나 더 보여주시면요. 맨 왼쪽에 보면 증가율이에요. 다 마이너스예요. 그죠? 전부 마이너스인데 맨 밑에 보면 30년 이상은 어떻게 돼 있어요? 7.9%. 10년 전에는 7.9% 이혼 비율이었는데 작년에 17.9%로 무려 127%, 2배 이상 이혼이 증가했다는 퍼센테이지가 아까 조금 전에 보여줬던 퍼센테이지하고 똑같은 지금 통계 자료입니다. 이 통계들을 가만히 보면 10년 전에 비해서 젊은 친구들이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 비율이 현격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결혼은 이제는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라는 거예요. 결혼을 해도 이혼하는 비율이 더 늘어나요. 이혼해서 위기를 넘기고 넘기고 이제 다 자녀들 출가시켜도 안전지대가 아닌 거예요. 황혼이혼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 통계를 쭉 보면서 과연 부부란 뭘까? 우리는 결혼을 왜 하는 걸까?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하겠다고 인사하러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젊은 친구들이 오면 제가 예전에는 하지 않았던 말들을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맙다. 그냥 제 첫 마음이 아유, 결혼하게 됐구나, 고마워. 내 자식도 아닌데 고맙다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얼마나 참 귀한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뭐 당연히 결혼하겠지. 결혼 안 한 친구가 조금 이상한 친구가 아니고요. 결혼을 하겠다고 결단한 친구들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제가 질문을 해요. 왜 결혼하려고 마음 먹었니? 수줍게 웃으면서 대답은 하나죠. 여러분, 왜 결혼하겠습니까? 행복하려고 결혼하는 거예요. 더 재밌게 살려고, 더 잘 살려고 결혼하는 거지 뭐 다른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요즘에. 그렇죠? 그런데 행복하려고 우리가 결혼을 하는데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결혼하는 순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이렇게 굴러옵니까? 아무런 노력도 안 하는데 가만히 있어도 결혼만 하면 시간 지나면 그냥 어느 순간 막 행복이 막 굴러와요? 그래요? 안 그렇잖아요.
결혼을 했는데 어느 가정은 시간이 지나서 너무너무 성숙하고 행복한 가정이 있는가 하면 어느 가정은 만신창이가 되어서 싸우고 헤어지고 갈라서고 상처 입고 그런 부부들도 실제로 있더라는 겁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올까? 어디서 올까? 바로 행복의 법칙을 발견했느냐 발견하지 못했느냐의 차이예요. 여러분, 행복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노력해야 됩니다. 애써야 됩니다. 어떻게 애써야 되는가? 우리 부부가 결혼해서 10년, 20년, 30년 살아가면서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오늘 이 이야기를 함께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행복한 부부의 조건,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부부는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가? 여러분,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릴 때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한번 비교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부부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누가 짝지어 줬다고요? 하나님. 우연히 만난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하다가 소개팅에서 걸려서 뭐 이렇게 술 한 잔, 차 한 잔 하다가 그냥 걸려서 결혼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 마태복음 19장 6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부부를 보시면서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준 것을 사람이 나누면 안 된다. 부부는 하나님이 짝지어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왔을 때 교회 오게 된 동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사람 사귀고 외로워서 만나고 싶어서 자기 사업 설명하려고 그런 거래처 사람들 만나고 싶어서 올 수도 있어요. 오늘 뭐 이렇게 억지로 또 이렇게 선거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또 예배도 드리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교회 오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어떻게 왔던지 간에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을까요? 아닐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어떻게 교회를 왔던지 간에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우리가 지나서 이렇게 이 자리에 모이는 거 여러분의 의지대로 왔다고 생각하죠? 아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구의 인구가 얼마예요? 얼마 전에 제가 70몇 억인가 하고 봤더니 지금 79억 5천만, 80억이라 그러더라고요. 80억의 인구 중에서 지금 그 한 사람을 만나서 내가 가슴 떨리는 사랑을 하고 내가 고백을 했더니, 아유 난 당신 싫어요 도망갈 수도 있는데, 아, 그래요, 그 사랑을 받아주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결혼을 맹세하고, 결혼을 맹세한다고 다 결혼하는 거 아니잖아요. 뭐 여러 가지 갈등도 어려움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까지 간다고 하는 것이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모든 섭리가 하나님의 섭리라고 믿고 절대로 헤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참 존경하는 장로님이 한 분이 계세요. 시각장애인이에요. 그분이 안수집사 시절에 제가 심방을 갔습니다. 중국에서 청바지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인데 가끔 한국에 이렇게 나오셔서 타이밍이 딱 맞아서 권사님하고 가정에서 심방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예배 드리면서 그런 질문을 했어요. 집사님은 언제 그 시력을 잃으셨어요? 태어날 때부터예요? 아니면 중도실명이에요? 그랬더니 중도실명이래요. 그게 언제예요? 그랬더니 결혼하고 나서랍니다. 결혼할 때까지 멀쩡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근데 당뇨가 조금 있으셨는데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셔서 눈이 안 보이신 거예요. 결혼한 지 1년 남짓, 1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완전히 시력을 잃어버리셨어요. 그래서 아니, 시력을 잃고 그때 아이도 없었는데 왜 안 헤어지셨어요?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권사님한테 물어봤어요. 권사님 대단하시, 안 헤어지셨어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 하시는 말씀이, 왜요? 제가 헤어지자 그랬죠. 아이고 내가 이렇게 몸이 이렇게 돼 너무 미안하다. 이제 헤어지자. 당신 당신 인생 살아라. 나도 내 인생 살겠다. 간곡하게 헤어지자 그랬대요. 그랬더니 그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좋다, 헤어지자. 그러면 우리 결혼식 때 왔던 하객들 다 초청해라. 다시. 우리가 그분들에게 맹세하지 않았느냐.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겨나가겠습니다 하고 축복 속에서 우리가 결혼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헤어진다 그러면 그분들에게 죄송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허락받으면 내가 헤어지겠다. 다 모이게 해라. 그 권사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헤어지지 않고 살았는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분들이 의리로 사신 거죠. 신앙으로 사신 게 아니야. 믿음이 그때까지만 해도 좋은 분들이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예수님을 알고 신앙생활이 깊어지고 나서 보니까, 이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아내를 만나게 하셨던가. 이 아내가 아니면 내가 어떻게 지금까지 이렇게 살 수 있었으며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사업을 할 수 있었던가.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분이구나. 너무나도 감사하고, 이 아내 입장에서도 야, 내가 아니면 이 남편 누가 이렇게 돌볼까? 장점도 많고 눈 하나 안 보이는 건데 이 귀한 분을 내가 이렇게 옆에서 잘 보살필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부인이, 권사님이 그런 생각으로 참 잘 내가 만났구나, 내가 헤어지지 않기를 너무너무 잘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어떻게 보면 의리 갖고 했는데 나중에 깨달아 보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거예요. 지금도요, 이분들이 얼마나 아름답게 사시는지 몰라요. 제가 이분을 왜 존경하는지 아십니까? 그것 때문에 존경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 교회 부교역자로 있을 때 장로로 피택이 됐어요. 중국에서 사업을 하시는데, 아이고, 피택 교육을 못 받게 생겼잖아요. 아, 피택 교육을 어떻게 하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찾아오셨어요. 목사님, 제가 피택 교육 잘 받겠습니다. 아니, 중국인데 어떻게 피택 교육을 받아요? 제가 매주 오겠습니다. 농담인 줄 알았어요. 매주 온다고요? 어떻게 해요? 아, 비행기 타고 오면 되죠. 목요일 저녁이 피택자 교육이었는데 목요일 날 오전 오후에 비행기 끊어서 오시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저녁에 피택자 교육에 오세요. 그리고 금요일, 토요일 지나고 주일 예배 드리고 다시 가시는 거예요. 이거를 매주 하셨어요. 제 기억으로 딱 두 번 비행기 티켓 명절 걸쳐가지고 살 수 없는 그런 때만 못 오셨고 매주 오셨어요. 존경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야, 대단하시다. 제가 그 장로님한테 그랬어요. 제가 장로님, 제가 어디 가서든지 이런 피택 교육 하게 되면 내가 이 장로님에게 꼭 할게요. 정말로 그분이 그렇게 매주 참석하시면서 두 분이 같이 비행기표를 끊고 매주 중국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셨더라고요. 힘들지 않으세요? 아유, 왜요? 힘들죠. 비행기 티켓팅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말버릇처럼 늘 하시는 게 있어요. 하시는 말씀이 이야기하다 보면, 목사님, 제가 보니까요 이 문제는요 이래요 이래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래요. 장로님 보이세요? 맨날 내가 보니까요 그러시니까 나는 안 보이는데 장로님 보이세요? 그러니까 저는 훤히 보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참 그분이 참 두 분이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여러분, 부부는 위기가 왔다고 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위기가 와도 함께 같이 손붙잡고 함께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겨나가는 것이 부부지, 아, 위기가 왔다고 헤어지는 것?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우리가 함부로 그렇게 헤어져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도의 가정들, 어떤 위기가 와도 손 꼭 붙잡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행복한 부부의 두 번째 조건은 서로 사랑하고 존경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2절 말씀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그리고 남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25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이야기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남편들은 그렇지, 이 말씀 거봐, 나한테 복종해, 성경 말씀에 복종하라고 하잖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또 아내들도 거봐, 당신 사랑해요, 먼저 사랑해야 내가 복종하죠, 그렇게 이야기해서도 안 돼요. 여러분, 이게 누가 먼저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누가 먼저 해야 되겠어요? 누가 먼저 깨닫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예요. 사랑이 먼저입니까? 복종이 먼저입니까? 따라해 봅시다. 먼저 사랑하면 존중받을 것이요, 먼저 존중해 주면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사랑하면 그쪽에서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은요, 서로의 부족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남자에게 부족한 건 뭐예요? 사랑이에요. 아내를 사랑하고 품고 아껴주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약하잖아요, 여성이. 그러면 남자가 여성을 아껴줘야 돼요. 육체적으로 힘들지 않도록 돌보아 주는 것이 남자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남자에게 부족한 것은 사랑해 주어라. 여자에게 부족한 것은 뭐예요? 남편들 보면 가끔 좀 나사 하나 풀린 것 같죠? 아이고, 좀 남편이 어떻게 저기 사회생활 하나. 여자들이 조금 보면 평균 IQ가 좀 더 높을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남자들 보면 좀 어리숙해 보여요. 그래서 그래도 그걸 지적하지 말고 남편을 보면 인정해줘라, 존중해줘라, 당신 훌륭해요, 그렇게 인정해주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어느 날 묵상할 때 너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주례를 할 때 보면 늘 이 말씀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라. 여러분, 존중을 넘어서는 것이 존경이죠. 여러분, 부부는 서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서로 존경해야 됩니다. 서로 참 존경해야 돼요. 존경은 뭐예요? 서로 생각하지 않았던 상식에 뛰어넘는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존경하는 마음이 나오잖아요. 제가 아까 그 장로님을 참 존경한다 그랬는데, 상식적인 거는 아니 외국에서 어떻게 어쩌다 한두 번 들어올 때 교육받는 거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것을 위해서 매주 비행기 타고 온다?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근데 그 일을 하셨잖아요. 어찌 존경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존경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살면서 상식적인 일 말고 뛰어넘는 어떤 일을 할 때 서로 존경받을 수가 있어요. 명절 때 나보다 위에 있는 분들에게 선물하는 거, 그거 상식적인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아파트 관리하시는 분, 또 이렇게 청소하시는 분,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잘 준비해서 그동안 참 애쓰셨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하면서 선물을 주는 그 아내의 모습을 보면 남편이 존경해요, 안 해요? 존경할 만하죠. 택배 배달하시는 분에게 이 더운 여름에 시원한 음료수 준비했다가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하고 음료수 한 잔 주는 그 모습을 볼 때 마음에 감동이 오는 거예요. 장인 장모님에게 먼저 전화해서 아유 좀 어떠세요? 안부를 묻고, 시부모님에게 며느리가 먼저 전화해서 아버님 좀 어떠세요? 어머님 좀 어떠세요? 하고 먼저 안부를 묻는 그 모습을 보면 어찌 사랑스럽지 않겠습니까? 겨울이 다가올 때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서 자기가 할 줄도 모르는 뜨개를 영상으로 배워가지고 손을 또 이렇게 장갑을 또 만들어주고 목도리를 만들어주고 조끼를 만들어주는 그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 어찌 존경할 수 없겠습니까? 피곤한데도 공휴일 가족을 위해서 멀리 또 운전해서 아이들과 좋은 추억을 남기고 오는 그 남편의 뒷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사랑스럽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게 부부예요. 그런 추억이 쌓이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서로가 함으로써, 야, 우리 남편 참 대단하네, 우리 아내 참 대단하네, 살면 살수록 저런 모습이 있었네, 서로 존경하고 살아가는 우리 대도의 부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행복한 부부의 조건 세 번째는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잘 알듯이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이에요. 사랑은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부부가 살아가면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데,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부부의 요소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은 오래 참고 인내요, 인내. 행복한 부부에게 물어보세요. 당신들은 처음부터 그렇게 행복했나요? 처음부터 그렇게 행복한 부부가 있을까요? 없어요. 당신들은 위기가 없었나요? 위기가 없는 부부가 있을까요? 없어요. 다 위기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행복한 부부가 어디 있겠어요? 남자와 여자는요, 원래 뇌 구조가 달라요. 생각하는 게 다르다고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런 책이 있겠습니까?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서로 별나라에서 왔다는 거예요. 대화가 안 통하는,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원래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만나서 사랑하니까 살아요. 투닥투닥대요. 자기의 뾰족한 부분이 서로 찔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처를 보듬어주고 닦아주고 뾰족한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지고 뭉뚱그려져서 세월이 지나면서 서로 용납해주고, 아, 우리 아내는 이런 거 싫어하지, 우리 남편은 이런 거 싫어하지, 서로 조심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눈빛만 봐도 알아요. 숨소리만 들어도 알아요. 아, 지금 마음이 어떻겠구나 이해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용납하고 이해하고 살아가는 것이 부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기 때문에 얼마나 실수가 많겠습니까? 사람마다 다 실수하면서 살죠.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실수하면 삽니다. 그런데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10년의 세월을 살겠습니까? 어떻게 5년의 세월을 살겠습니까? 다 이혼하지. 실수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용서를 구해야 돼요. 아유, 미안해 여보, 내가 실수했네. 내가 잘못했네. 용서를 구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요, 알겠어요. 용납해 주어야 합니다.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77에 49, 490번 아니에요. 그렇죠? 일반 사람들 사이에서도 그렇게 용서하면서 살라고 했는데 부부 사이에 용서 안 하면서 어떻게 삽니까? 부부 사이에 그 사람마다 다 약한 점이 있잖아요. 단점이 있잖아요. 그것을 품고 미안해 여보, 내가 잘못했네. 그러면 함께 손 붙잡고 기도하는 거. 하나님, 사랑하는 내 남편, 내 아내가 이런 약점이 있어요. 하나님, 주님께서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다시는 똑같은 범죄를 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같이 그 약한 점들을 서로 품고 눈물로 기도하면서 이 세월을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부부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행복한 가정은 없어요. 다 위기가 와요. 그것을 품고 인내하고 용서하고 또 용서를 구하고 눈물로 함께 같이 기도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사랑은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참 좋아하는 행복에 관련된 성경 구절을 함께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전도서 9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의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아멘.
인생이 뭘까요? 인생은 행복한 가정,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주님의 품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하고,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 나를 위해서 한평생 희생해주고 헌신해 주었던 부부를 생각하고, 연약한 거 왜 없겠습니까? 부족한 거 왜 없겠습니까? 품고 인내하고 참으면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가는 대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